제도
예!
제도
예!
제도.
예! 야, 우리 편이지만 얄밉다!
아, 형님, 그거 뛰셔야죠, 점프를.
아, 나 원반이 형 응원했어.
점프 안 돼.
자, 그러면 장애물 릴레이 이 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는 송지효 씨와 게리 씨고요.
네!
그리고 김완선 씨와 김종국 씨입니다.
예!
예.
파이팅! 동선은 상관없습니다. 오빠 점프! 점프! 점프!
김완선 화이팅!
김완선 화이팅!
어디 갔어요? 아, 이쪽에? 김완선 화이팅!
공지호 파이팅!
아,
파이팅!
자, 준비! 장애물 릴레이.
뭐라고요?
장애물 릴레이 준비!
야, 간다, 간다, 간다! 야, 아, 누나 뭐야? 구원이야, 뭐야? 아, 누나! 링이에요?
누님 화이팅!
완선이 누나 굴러야 돼요! 김완선 화이팅!
누가 김완선이야? 누가 김완선이야? 누가 김완선이야?
상원이 형 선글라스 때문에 색을 구분을 못하죠. 누가, 누가 김완선이에요, 누가?
어떡해, 어떡해요, 선배님. 굴르면은 아예 옆으로 굴러봐.
야, 그치? 완수야, 나 하는 거 맞지?
어, 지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화이팅, 화이팅!
힘들면 옆으로 못 굴러?
굴릴 수 있는데 힘들어. 그렇지, 그게 낫지. 야, 약간 비굴하지만 괜찮아.
저 귀신 같아요, 귀신. 귀신 같아요. 얼굴에 핏기가 없어.
이거 못 해야 돼. 이거 못 해야 돼. 완선아, 이거 빨래?
엄마야, 나 코 풀렸어. 엄마, 나 코 풀렸어. Oh yeah. Oh yeah. Oh yeah.
화이팅!
아! 어떻게 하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좀 쉬어, 좀 쉬어.
왜 내려갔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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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어떻게 봐? 어떻게 해봐줘? 어떻게 해봐줘?
발만 잡아주세요, 발만. 발만 잡아주세요, 발만.
하나, 둘, 셋.
어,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어, 진짜.
아, 여기도 그건 해줄 수 있어요.
진짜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
아, 그거라도 돈을 이렇게 아, 그거라도 돈을 이렇게
완선 씨 그냥 빠져. 빠져서 나와.
어드벤처 하나 주겠습니다.
네.
서서 점프해서 가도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으켜, 일으켜줘.
자, 서도 됩니다.
다리가, 다리.
누나 다리 힘이 풀렸어.
뭐야 이거?
야, 뭐.
어, 시, 시작.
조심, 조심. 시,
옆으로.
됐어.
옆으로.
됐어.
야, 야, 힘든 힘든 나간다.
야, 왜, 왜 카메라 잡았어요?
이엔디.
됐다, 됐다, 됐다.